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하느님이시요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책과 저자 소개가 궁금하신 분은 동영상 아래를 참고하세요. 공생활 둘째 해 삼 장 사마리아 여인 포띠나이. 나는 여기 있을 테니 너희는 시내에 가서 식사에 필요한 것을 모두 사오너라. 여기서 식사하자. 저희들 모두가 갑니까? 그렇다 요한아. 너희들이 떼를 지어가는 것이 좋다. 그러면 선생님은요? 선생님 혼자 남아 계시고 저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인데요. 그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원수들 중에서 가장 나쁜 사람들은 아닐 것이다. 가거라 가. 나는 너희를 기다리면서 너희들과 그들을 위해 기도하겠다. 제자들은 마지못해 간다. 그러면서 낮고 넓은 우물전 가까이 있는 양지 바른 낮은 담장에 앉아 계신 예수를 보려고 서너 번 돌아다 본다. 매우 큰 우물이다. 어떻게나 넓은지 거의 빗물받이 웅덩이 같다. 지금은 잎이 없는 큰 나무들로 여름에는 그늘이 질 것이 틀림없다. 물은 보이지 않는다. 그러나 우물 곁에 있는 땅에 작은 물 웅덩이들과 젖은 물병들이 남긴 둥그런 자국들이 있어 물을 펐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다. 예수께서는 앉으셔서 늘 가지시는 자세로, 즉 팔꿈치를 무릎에 괴시고 손을 앞으로 깍지 끼시고 몸을 약간 구부리시고 머리는 땅 쪽으로 숙이시고 묵상을 하신다. 그리고 따뜻한 햇살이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을 느끼시고 겉옷이 머리와 어깨에서 미끄러져 내리게 그냥 두신다. 그러나 그것을 개켜서 아직 가슴에 안고 계시다. 예수께서는 머리를 들어 누군가가 우물가에 떨어뜨린 커다란 빵 부스러기를 빼앗으려고 서로 싸우는 한때의 참새들을 보시고 빙그레 웃으신다. 그러나 참새들은 어떤 여인이 오는 바람에 도망친다. 여인은 왼손으로는 빈 물 항아리를 손잡이로 들고 오른손으로는 거기 앉아있는 남자를 보려고 놀란 태도로 베일을 젖히면서 우물로 온다.
예수께서는 서른다섯에서 마흔 사이로 보이는 키가 크고 윤곽이 몹시 뚜렷하며 아름다운 얼굴을 한 그 여인에게 미소를 지으신다. 그 여인은 올리브빛 살갗에 입술은 새빨갛고 꽤 두꺼우며 대단히 숱이 많은 눈썹 아래 있는 검은 눈은 엄청나게 크고 얇은 베일 속으로 보이는 따느린 머리는 흑옥같이 새까만 것이 말하자면 거의 스페인형이다. 뚱뚱한 편인 몸매도 분명히 아랍 여자의 유형같이 약간 부드러워진 동방 여자의 유형을 보여준다. 여러 가지 빛깔의 줄이 있는 천으로 만든 옷을 입었는데 허리는 졸라맸고 통통한 엉덩이와 가슴에서 팽팽하고 그 다음에는 일종의 물결치는 밑자락 장식처럼 되어 땅에까지 내려온다. 오동통한 갈색 손과 아마포 소매 밑으로 보이는 손목에는 반지와 팔찌를 많이 끼었다. 목에는 무거운 목걸이를 했는데 메달들이 매달려 있다. 메달의 형태가 여러 가지인 것으로 보아 부적 같아 보인다. 무거운 귀걸이들이 목까지 늘어져서 베일 속에서 반짝이고 있다. 당신에게 평화가 있기를 물을 좀 주시겠소? 나는 길을 많이 걸어서 목이 마릅니다. 그런데 댁은 유다인이 아니십니까? 그런데 사마리아 여인인 저한테 물을 달라고 하시다니 도대체 어떻게 된 일입니까? 우리가 복권이 된 겁니까? 그렇지 않으면 당신네들이 굴복을 한 겁니까? 유다인 남자가 사마리아 여자에게 친절하게 말하는 것을 보면 틀림없이 큰일이 하나 생겼군요. 그렇지만 저는 댁에게 이렇게 말해야 하겠습니다. 유다인들이 수백 년 전부터 우리에게 주는 모든 모욕을 댁을 통해서 갚기 위해 댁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겠다고 말입니다. 당신이 제대로 말했습니다. 큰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많은 것이 변했고 또 더 많은 것이 변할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세상에 큰 선물을 주셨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만일 당신이 하느님의 선물을 알고 당신에게 물을 좀 주시오 하고 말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면 당신이 그에게 물을 달라고 청했을 것이고 그 사람은 당신에게 흐르는 맑은 물을 주었을 것입니다.
흐르는 맑은 물은 지맥 속에 있는데 이 우물이 그걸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건 우리의 것입니다. 하고 여인은 빈정거리는 투로 건방지게 말한다. 물은 하느님의 것입니다. 친절이 하느님의 것인 것과 같이, 생명이 하느님의 것인 것과 같이, 부인, 모든 것은 오직 한 분뿐이신 하느님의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은 사마리아인이건 유다인이건 모두 하느님에게서 옵니다. 이 우물은 야곱의 우물이 아닙니까? 그리고 야곱은 우리 민족의 시조가 아닙니까? 그 후 어떤 잘못으로 우리가 갈라졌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혈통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우리들의 잘못이지요? 하고 여인이 공격적으로 묻는다. 우리의 잘못도 당신들의 잘못도 아닙니다. 사랑과 정의를 잊어버렸던 어떤 사람의 잘못이었지요. 나는 당신을 공격하지 않고 당신 결에도 공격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왜 공격적으로 나오려고 합니까? 유다인으로 그렇게 말하는 건 댁이 처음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만 우물 이야기를 다시 하기로 하고 맞습니다. 이 우물은 야곱의 우물입니다. 그리고 이 우물의 물은 하도 많고 맑아서 우리 시카르 사람들은 다른 샘물보다 이 우물을 더 좋아합니다. 그렇지만 아주 깊습니다. 댁은 동이도 가죽 부대도 없는데 어떻게 제게 흐르는 맑은 물을 퍼줄 수 있습니까? 이 풍부한 수맥을 자기와 자식들과 가축대들을 위해서 발견하고 우리에게 그의 기념으로 선물처럼 남겨준 우리 성조 야곱보다 댁은 더 훌륭한 사람이십니까? 당신이 바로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또 목이 마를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나는 마시면 다시는 목이 마르지 않을 그런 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온전히 나만의 것이고 나는 청하는 사람에게 줄 것입니다. 정말 잘 들어두시오. 내가 주는 물을 가질 사람은 항상 싱싱할 것이고 다시는 목이 마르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내 물이 그의 안에서 마르지 않는 영원한 샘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뭐라고요? 저는 알아듣지 못하겠습니다. 댁은 마술사입니까? 사람이 어떻게 우물이 될 수 있습니까? 낙타는 물을 마셔서 그 배의 공동에 저장해 두지요. 그렇지만 그 다음에는 그걸 다 먹어서 일생 동안 가는 법이 없지요. 그런데 댁은, 댁의 물은 일생 동안 간다고 하십니까? 그보다도 훨씬 오래 갑니다. 그 물을 마시는 사람에 있어서는 그 물이 영원한 생명에 이르기까지 솟아나서 영원한 생명의 싹을 나게 할 것입니다. 그것은 구원의 샘이니까요. 댁이 그런 물을 가지고 있다는 게 사실이면 제게 그 물을 좀 주세요. 저는 여기까지 오느라고 피로합니다. 그 물이 있으면 저는 목마르지 않고 또 절대로 병도 들지 않고 늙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것만이 당신을 피로하게 합니까? 다른 것은 아무것도 없고요. 그러면 당신은 당신의 하찮은 육체를 위해 마실 물을 기를 필요성 말고 다른 필요성을 느끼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시오. 육체보다 더 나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영혼입니다. 야곱은 그와 그의 가족들을 위해서 땅에 솟는 물만을 주지 않았습니다. 야곱은 그를 위해서 하느님의 물인 성덕을 장만하고 가족들에게 그것을 주려고 마음을 다했습니다. 당신네들은 우리 보고 이교도라고 말합니다. 당신네들이 말하는 것이 옳다면 우리는 거룩하게 될 수가 없습니다. 여인은 무례하고 빈정거리는 말투를 버리고 온순해지고 약간 부끄러워한다. 이교도도 덕을 닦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의로우신 하느님께서는 그 사람이 행한 선행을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완전한 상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이지 큰 죄로 더러워진 신자와 죄가 없는 이교도 중에서 하느님께서는 이교도를 덜 엄하게 대하십니다. 그런데 당신들이 그런 사람들이 될 줄 안다면 왜 참 하느님께로 오지 않습니까? 이름이 무엇입니까?
포띠나이입니다. 그러면 포띠나이 대답하시오. 당신은 당신이 말하는 것처럼 이교도이기 때문에 또 내가 말하는 것과 같이 아주 오래된 잘못된 생각의 어두운 그림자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성덕을 갈망할 수 없는 것이 괴롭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것이 괴롭습니다. 그렇다면 왜 적어도 덕 있는 이교도로라도 살지 않습니까? 주님. 그렇지요. 그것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가서 남편을 불러가지고 다시 오시오. 저는 남편이 없습니다. 여인은 점점 더 부끄러워한다. 바른대로 말했습니다. 당신은 남편이 없습니다. 당신은 남자가 다섯이나 있었는데 지금 같이 사는 남자도 남편이 아닌 사람입니다. 이것이 필요한 일이었습니까? 당신의 종교도 부도덕을 권장하지는 않습니다. 당신들도 십계명을 가지고 있지요. 그러면 왜 이렇게 삽니까, 포띠나이? 한 사람만의 정숙한 아내가 되지 않고 그 많은 남자의 유혹의 대상이 되는 것이 싫증나지 않습니까? 당신이 늙어서 추억만을 가지고 혼자 남았을 때가 겁나지 않습니까? 후회와 두려움을 가지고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느님께 대한 두려움과 유령에 대한 두려움 같은 그런 두려움까지도 말입니다. 아이들이 어디 있습니까? 여인은 고개를 푹 숙이고 말을 못한다. 이 세상에는 당신 자식들이 없지요. 그러나 당신이 이 세상 빛을 보지 못하게 막은 그들의 작은 영혼들이 당신을 비난합니다. 항상 보석, 아름다운 옷, 호화로운 집, 잘 차린 식탁, 그런 것은 있습니다. 그러나 공허감, 눈물, 내적인 빈곤도 있습니다. 포띠나이, 당신은 버림받은 여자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뉘우침과 하느님의 용서, 따라서 당신 아이들의 용서를 통해서만 당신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주님, 저는 주님이 예언자시라는 걸 알겠습니다. 그래서 부끄럽습니다. 그런데 당신이 이 악을 행할 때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대해서는 그런 부끄러움을 느끼지 못했습니까? 사람 앞에서 낭망해서 울지 마시오. 포띠나이, 이리 내 가까이로 오시오. 하느님에 대해서 말해주겠습니다. 당신은 아마 하느님을 잘 알지 못했었지요. 당신이 그처럼 방황한 것은 그 때문이었지요. 분명히 그 때문이었습니다. 만일 당신이 참 하느님을 잘 알았더라면 그렇게 타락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당신께 말씀하시고 당신을 붙들어 주셨을 것입니다. 주님, 우리 조상들은 이 산 위에서 경배를 했습니다. 유다인들은 예루살렘에서만 하느님께 경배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선생님도 말씀하시듯이 하느님은 한 분만 계십니다. 제가 어디서 어떻게 경배해야 하는지를 알도록 도와주십시오. 부인, 내 말을 믿으시오. 멀지 않아 아버지께서 사마리아의 산에서도 예루살렘에서도 경배를 받으시게 될 때가 올 것입니다. 당신들은 알지 못하는 분에게 경배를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아는 분에게 경배를 합니다. 그것은 구원이 유다인들에게서 오기 때문입니다. 예언자들을 기억하시오. 그러나 때가 올 것인데 이제는 예전 의식에 의하지 않고 불로 소멸되는 제물과 동물의 희생도 없는 의식을 가지고 영과 진리로 예배자들이 아버지께 경배를 할 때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제는 사랑의 불로 태워지는 티 없는 희생제물의 영원한 제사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영적인 나라 안에서 행해지는 영적인 예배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제사는 영과 진리로 경배할 줄을 아는 사람들에게 이해될 것입니다. 하느님은 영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느님께 예배하는 사람들은 영적으로 예배해야 합니다.
선생님은 거룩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들도 무엇을 좀 알고 있기 때문에 저도 메시아가 오실 때가 되었다는 걸 압니다. 메시아, 즉 그리스도라고도 부르는 그분 말입니다. 그분이 오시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바로 이 근처에는 메시아의 선구자라고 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분의 말을 들으러 갑니다. 그러나 그분은 엄하십니다. 선생님은 친절하십니다. 그래서 보잘것없는 사람들이 선생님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저도 그리스도가 친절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분을 평화의 왕이라고 부릅니다. 많이 기다려야 오십니까? 그분의 때가 벌써 왔다고 내가 말했는데요. 그걸 어떻게 아십니까? 혹 그분의 제자이십니까? 선구자는 제자가 많습니다. 그리스도도 제자를 많이 두시겠지요. 당신과 말을 하고 있는 내가 그리스도 예수요. 선생님이 아이고. 예수 곁에 앉아있던 여인이 일어나서 도망치려고 한다. 왜 도망합니까? 선생님 곁에 있는 것이 몹시 무서워서 그렇습니다. 선생님은 거룩하신데. 나는 구세주입니다. 내가 여기 온 것은 당신의 영혼이 방황하는 데 싫증이 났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먹는 음식에 구역질이 납니다. 그래서 나는 당신에게서 구역질과 피로를 없애줄 새로운 음식을 주려고 왔습니다. 저기 내 제자들이 내가 먹을 빵을 가지고 돌아옵니다. 그러나 나는 당신에게 구속의 첫 조각들을 준 것으로 인해서 벌써 음식을 먹은 셈입니다. 제자들은 여인을 혹은 더 혹은 덜 조심스럽게 곁눈질해 본다. 그러나 아무도 말은 하지 않는다. 그 여자는 이제 물도 동이도 생각하지 않고 떠나간다. 여기 있습니다, 선생님. 하고 베드로가 말한다. 그 사람들이 저희를 잘 대우했습니다. 치즈와 신선한 빵, 그리고 올리브와 사과가 있습니다. 마음대로 드십시오. 그 여자가 동이를 두고 가길 잘했습니다. 저희들이 작은 수통으로 하는 것보다 더 빨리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들이 물을 마시고 저희들의 수통을 채우면서 사마리아인들에게 다른 것을 청할 필요도 없고 그들의 샘에 가까이 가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안 드십니까? 선생님을 위해서 생선을 구하려고 했지만 생선은 없었습니다. 아마 생선이 있었으면 선생님이 더 좋아하셨을 텐데요. 선생님은 피로하셔서 얼굴이 창백합니다. 나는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음식을 가지고 있다. 그것이 내 식사가 될 것이다. 그러면 식사를 잘한 셈이 될 것이다. 제자들은 서로 바라보면서 눈으로 서로 물어본다. 예수께서는 그들의 말없는 질문에 대답하신다. 내 음식은 나를 보내신 분이 내가 하기를 바라시는 일을 완수하기 위하여 그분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릴 때 혹 수확을 하게 되었다고 말할 만큼 벌써 모든 일을 다 했다고 말할 수 있느냐? 아니다. 분명히 그렇지 않다. 이제 내 일이 다 끝났다 하고 말하려면 아직 할 일이 얼마나 남았느냐? 그 시간까지 그는 쉴 수가 없다. 지금 정오의 맑은 햇빛을 받고 있는 저 밭들을 보아라. 한 달 전만 하더라도, 아니 그보다 더 늦게까지도 땅에는 아무것도 없고 비가 휩쓸었기 때문에 우중충했었다. 그런데 지금은 보아라. 환하게 비추는 햇빛을 받아 한층 더 밝게 보이는 아주 파란 빛깔을 띤 갓 돋아난 밀의 포기들이 말하자면 거의 흰, 가벼운 흰 휘장으로 땅을 덮어놓았다. 저것이 이 해의 수확물이다. 그래서 너희들은 그것을 보고 이렇게 말한다. 넉 달 후면 추수를 하게 된다. 씨 뿌린 농부는 추수하는 사람들을 고용할 것이다. 그것은 씨를 뿌리는 데는 한 사람으로 넉넉하지만 거두어 들이는 데는 많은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씨 뿌린 사람과 수확하는 사람들은 기뻐한다. 씨앗을 작은 자루로 하나 뿌렸는데 지금은 수확물을 저장하기 위해 곡식광을 마련해야 하니 씨를 뿌린 사람도 기뻐하고 며칠 동안에 몇 달 동안 먹고 살만한 것을 버는 수확하는 사람들도 기뻐한다고. 영의 밭에서도 내가 씨 뿌린 것을 거두어 들이는 사람들도 나와 함께 나처럼 기뻐한다.
그것은 내가 그들에게 품삯과 그들이 마땅히 받아야 할 것을 주겠기 때문이다. 나는 그들에게 내 영원한 나라에서 살만한 것을 주겠다. 너희들은 거두어 들이기만 하면 된다. 제일 힘든 일은 내가 하였다. 그렇지만 나는 너희들에게 이렇게 말한다. 내 밭에서 와서 추수를 하여라. 나는 너희들이 내 수확물의 곡식단을 안고 있는 것을 보는 것이 기쁘다. 내가 사랑해 내 모든 씨앗을 꾸준히 뿌리고 너희들이 곡식을 거두어 들이고 나면 그때에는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고 나는 천상 예루살렘의 잔치상에 앉을 것이다. 저기 사마리아 사람들이 포띠나이와 같이 온다. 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어라. 그들은 하느님께로 오는 영혼들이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